디라직의 멀티채널 통합 방송 시스템 DHD-700은 학교나 관공서, 예술회관, 기업 등의 스튜디오에서 사용하는 방송 장비로 고화질의 방송 기능, 최대 12채널의 라이브 영상 입력과 크로마키, 실시간 자막과 동영상 편집, 유튜브 스트리밍 등을 제공하는 올인원 방송 시스템입니다. 모니터 화면은 8개의 입력 채널과 프리뷰, 6개의 출력 채널과 실제 송출 화면인 프로그램, 그리고 동영상과 이미지 등을 불러올 수 있는 프리셋 메뉴가 있고 컨트롤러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각의 출력 채널에는 하나의 입력 소스를 할당할 수 있습니다. 프리셋 갤러리 탭의 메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동영상 소스의 경우 두 개의 영상을 이어서 재생할 수 있도록 두 개의 메뉴가 있습니다. 폴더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면 PC나 USB에 저장해둔 동영상 파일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배경화면 등으로 사용할 이미지 파일도 동일하게 미리 불러와서 상황에 맞게 선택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선택한 이미지를 더블 클릭하면 대기화면인 프리뷰에 해당 이미지가 넘어가고, 프리뷰의 이미지를 더블 클릭하면 프리뷰의 영상이 프로그램으로 넘어가며 송출됩니다. 멀티는 여러 개의 소스를 한 화면에 보여주는 메뉴로 우클릭 후 편집을 눌러 화면 구성을 바꿀 수 있습니다. 팝업되는 멀티 설정 창에서 다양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배경, 크로마키, PIP 등의 설정을 통해 원하는 화면 구성으로 편집합니다. 합성에 사용하는 키를 활성화하면 색상으로 합성하는 크로마키가 기본으로 체크됩니다. 피사체 모양의 그림이 나타나고 합성될 영상의 크기 및 위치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프리뷰를 더블 클릭하여 멀티 1번에서 설정한 화면을 송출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자막 설정입니다. 다음과 같이 자막을 만들어 방송에 내보낼 수 있습니다. 자막 메뉴를 선택한 다음 우클릭해서 프로젝트 편집을 누르면 CG 에디터 창이 팝업됩니다. 새로 자막을 만들어 사용할 수도 있고 미리 저장된 파일을 수정하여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약 송출은 방송 시간을 미리 설정하여 이미지나 동영상 파일을 특정 시간대에 송출해주는 매크로 기능입니다. 메시지는 방송 중간에 자막을 스크롤해서 내보내는 기능입니다. 폰트 및 위치, 스크롤 방향과 속도를 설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 믹서는 방송의 모든 볼륨을 제어하는 메뉴입니다. 특정 채널의 볼륨 아이콘을 클릭하여 소리를 내보내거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는 제품 구매 시 지원되는 카메라를 별도 구매하셨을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내장된 리모컨으로 팬과 틸트 등의 무빙이 가능하고 줌과 노출 등의 조절도 할 수 있습니다. 디라직 통합 방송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